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오겜입니다. 오늘은 좀비가 등장하는 아포칼립스 세상을 배경으로 하는 게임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무서운 게임을 잘 못하는 분들도 할 수 있는 비교적 순한 게임부터 보기만 해도 등에 땀이 흐르는 무서운 공포게임까지 긴장감 넘치는 게임 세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플레이해보셨던 공포게임이 있으시다면 지금 잠깐 영상을 정지한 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게임은 좀비가 등장하긴 하지만 공포게임과는 거리가 멀고 호드라고 불리는 대규모 좀비 무리와의 전투, 그리고 훌륭한 스토리텔링으로 호평을 받은 데이즈곤입니다. 데이즈곤은 전 세계적인 전염병 발발로 인해 거의 모든 사람이 감염되어 플리커라 불리는 괴물들로 변해버린 후 2년이 지난 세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존자들끼리끼리 모여 각지의 야영지들을 구축하여 살고 있으며 그 야영지들을 돌아다니며 해결사 일을 해주는 드리프터의 삶을 사는 주인공 디컨 세인트 존이 플리커가 창궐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타이틀 발매 초기에 논란이 많았습니다. 게임을 즐기는 데 있어 불편함 정도의 심각한 버그가 다수 있었고 프레임 드랍 등 미완성 게임을 플레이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아스팔트 아래로 추락하는 경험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에게는 이러한 버그들을 경험하면서도 엔딩까지 플레이할 만큼 재밌는 게임이었지만 버그 때문에 추천을 주저하고 있었는데 이후 몇 차례의 보안 패치를 통해 현재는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할 정도로 개선되었다고 하니 이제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버그가 해결된 시점에서 이 게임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스토리텔링이 훌륭하다는 것입니다. 주인공 디컨의 감정선은 물론 이 척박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생존자들이 각 캠프에서 분투하는 상황을 정말 잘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장점은 좀비들의 무리, 일명 호드입니다. 무리지어 다니며 플레이어를 발견할 경우 일제히 달려드는 호드를 처음에 마주하면 상당한 공포를 느낄 수 있으며 처치하는 것 또한 쉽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무서운 존재로 다가옵니다. 전투는 총을 이용한 원거리 전투를 베이스로 하며 근접 무기, 석궁, 투척 무기 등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전투 시 총을 격발하는 손맛이 좀비 게임 중 단연 으뜸이라고 해도 될 정도고 근접 무기의 타격감은 개인적으로, 아니 객관적으로도 탑급입니다. 스토리 중에는 소규모 좀비 무리와의 전투가 대부분이지만 중후반부에서는 앞서 소개한 호드 무리와의 전투를 할 수 있으며 이 전투가 데이즈곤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인기를 이용해 호드 무리를 한 곳에 모아 폭탄을 터뜨리거나 시카고 초퍼 같은 고성능 무기를 통해 학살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호드 무리를 소탕하는 쾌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밴드 스튜디오의 데이즈곤은 2019년 4월 26일 정식 발매하였으며 2019년 최고의 비주얼 디자인상, 스토리텔링상을 수상하였지만 게임 출시 초기 엄청난 버그들 덕에 인식이 좋지 않았던 탓인지 메타스코어 76점, 유저 평점 8.4점에 다소 아쉬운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겜의 한 줄 평, 호드 무리를 소탕하는 손맛도 일품이지만 스토리 관련 어워드를 수상할 만큼 스토리텔링이 훌륭한 작품입니다. 게임 초기의 버그들은 대부분 수정이 되었으니 걱정하지 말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게임은 특정 구간의 공포적 요소가 포함되어 있지만 게임 전반적인 분위기는 공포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순한 맛이 느껴지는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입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는 어느 날 인간을 숙주로 하는 동충하초 변종 바이러스가 퍼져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염되었거나 사망하였으며 사회도 그 기능을 상실해버린 암울한 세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조엘도 감염된 사람들로부터 그의 딸 사라를 지키기 위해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랑하는 딸 사라가 총에 맞아 세상을 떠났고 그렇게 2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조엘은 격리구역에서 밀수업을 하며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바이러스의 면역을 가진 엘리라는 여자아이를 백신 연구소까지 배달하는 임무를 맡게 되며 조엘과 엘리의 연구소를 향한 여정을 그린 라스트 오브 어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의 스토리는 선형으로 진행됩니다. 개발사의 너티독의 전작 언차티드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스토리를 가르거나 엔딩을 바꾸는 선택지가 분기점이 없기 때문에 기괴한 동충하초 괴물들과 20년 동안 방치되어 자연물과 뒤섞인 아포칼립스 세상의 모습이 주는 으스스한 분위기에 완전히 몰입하여 플레이하는 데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2013년에 발매하였지만 최근까지 두 차례 걸친 리마스터를 통해 그래픽이나 시스템 등 많은 개선을 거쳤기 때문에 최근 출시한 게임이라고 해도 될 만큼 쾌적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전투는 총을 이용한 원거리 전투가 기본이며 둔기나 날붙이 같은 근접 무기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후방에서 조용히 접근하여 칼을 통한 암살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총과 무기 등의 내구도는 한정되어 있고 기타 전투 보조품의 재료도 넉넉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막 사용하기보다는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러너, 스토커, 클리커 등 7가지 형태의 감염체들과 싸우게 되는 것은 물론 여정 중 만나는 부랑자 인간들과의 갈등도 다수 존재합니다. 개인적으로 감염체 중 하나인 클리커의 까드득대는 소리가 정말 너무 무서웠습니다. 너티독의 더 라스트 오브 어스는 2013년 올해 게임 어워드를 다 휩쓸었으며 메타스코어 95점, 유저 평점 9.2점의 압도적인 성적은 물론이고 메타크리틱 선정 2010년대 최고의 비디오 게임 2위로 선정되었습니다. 참고로 1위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3위는 위쳐3가 차지했습니다. 오겜의 한 줄평. PC판으로도 발매된 지금 플스가 없어서 혹은 여타 이유로 플레이해보지 않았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최근 리마스터작인 파트1을 구매하시면 되고 특정 구간만 제외하면 그렇게 무섭지 않으니 공포게임을 잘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게임은 오겜이 살면서 플레이해본 게임 중 가장 무서웠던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만 봐도 공포가 느껴지는 바이오하자드7 레지던트 이블입니다. 2014년 어느 날 주인공 에단 윈터스의 아내인 미아 윈터스가 에단에게 의문의 영상 메시지를 남기고 사라집니다. 그로부터 3년 뒤 에단은 행방불명되었던 아내 미아로부터 특정 주소가 적힌 편지를 받게 되고 미아를 찾기 위해 해당 주소로 찾아가게 되는데 그곳은 귀신이 나온다고 알려진 일명 베이커 저택으로 불리는 덜비 폐가였습니다. 그곳에서 베이커 일가의 끔찍한 실체와 마주하며 바이오하자드 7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이오하자드 7은 기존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와 달리 1인칭 시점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덕분에 어둡고 폐쇄된 장소에서 언제 어디서 적이 튀어나올지 모르는 무서운 분위기를 아주 잘 느낄 수 있으며 주인공 또한 전투에 숙련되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라 한층 더 주인공의 심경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편 외에 탄탄한 짜임새의 DLC가 4개나 존재합니다. 각 DLC의 본편 게임 내에 특정 요소를 파고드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특정 사물에 숨겨진 이야기나 등장인물의 더 깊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니 본편을 플레이하신 후에 DLC까지 꼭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총을 이용한 전투를 기반으로 하는 것은 기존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와 동일하지만 시점이 1인칭으로 변경된 만큼 FPS 게임의 느낌이 물씬 느껴집니다. 권총, 산탄총, 기관단총, 중화기까지 다양한 총기가 등장하며 근접무기 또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전통 특수무기도 당연히 존재하는데요. 난이도에 관계없이 4시간 내로 게임을 클리어하면 회전톱이라는 히든 무기를 얻을 수 있고 베이커 가족들도 순식간에 제압하는 사기적인 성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7은 2017년 1월 24일 정식 발매하였으며 1인칭을 활용한 영화 같은 연출과 스토리텔링이 훌륭하다는 평을 받으며 메타스코어 86점, 유저평점 8.0점의 준수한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게임의 한 줄평, 공포게임이라는 말에 어울리는 상당한 무서운 게임입니다. 압도적인 몰입감의 연출과 스토리로 호평을 받은 게임으로 취향에 맞으신다면 후속작인 바이오하자드 7 빌리지까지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게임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